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1서 5장입니다. 요한1서 5장 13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요한1서 5장 13절부터 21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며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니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주셔서 이 말씀 따라서 하나님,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모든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뜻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앞에 하나님 나의 모든 자신의 하나님의 욕심과 의와 뜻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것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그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또한 그의 뜻 가운데 펼쳐진다는 사실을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하나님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coughs> 어릴 적 수학여행을 가면요, 선생님들이 가정통신문에 이렇게 준비할 것들을 이렇게 써줘요. 그렇죠? 여기 호주에는 애들이 수학여행이 있나요? 아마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꼭 반드시 챙겨야 되는 것이 뭐냐면 교복이에요. 교복. 저희 땐 그랬어요. 학교마다 다 다르는데 뭐 사복을 입고 가기도 하는데 꼭 교복을 입더라고요. 교복을 입고 수학여행지로 이제 버스를 타고 이렇게 여행을 가요. 그럼 여행을 가다가 휴게소에 들리면 애들이 그 휴게소에 간다는 그 마음에 휴게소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진 않겠죠. 그래서 모든 것을 <laughs> 고민을 해요. 그래서 호두 과자도 사 먹고, 뭐 구운 감자도 사 먹고, 오징어도 사 먹고, 뭐 여러 가지 막 다 사 먹어요. 그런데 언제나 시간이 주어져요. 휴게소에서는. 그렇죠? 30분 안에 돌아와. 그러면 꼭 30분 안에 돌아오는 애들이 있고 30분 안에 돌아오지 않는 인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때부터 누가 제일 긴장할까요? 선생님들이 긴장을 해요. 선생님들이 아주 발등에 이제 불똥이 튄 거예요. 왜요? 얘네들 없으면 못 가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막 찾아 나서요. 찾아 나서요. 그렇죠? 그런데 결국 다 찾아낼까요? 못 찾아낼까요? 찾아내요. 뭐 때문에요? 교복 때문에. 내 학생인 걸 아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교복 입은 애들을 다 끄집어내요. 근데 거기는요, 정상적으로 교복을 입는 애들도 있지만 자기네들끼리 또 멋을 낸다고 다른 여학생들한테 좀 인기 좀 얻어보려고 교복 안에다가 뭐 이상한 티셔츠도 입고 바지도 다른 바지 입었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은 다 걔네들을 찾아내요. 찾아내요. 왜 그러냐면 걔네들이 내 학생이니까. 그렇죠? 내 교복을 입었으니까, 우리 교회, 우리 학교의 학생이니까 얘네들을 책임지고 데려갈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휴게소의 많은 사람들 중에 수학여행 가는 버스가 그 버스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다른 A 학교의 버스도 있고 B 학교의 버스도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들은 A 학교의 학생에 절대로 신경 쓰지 않아요. B 학교의 학생들한테도 신경 쓰지 않아요. 오로지 누구에게 신경 써요? 내 학교에, 내 학생에게 신경 써요. 우리는 누구에게 속했냐면 예수님에게 속한 거예요. 예수 안에 속한 사람이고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에요. 아멘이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무엇이냐면 영생이라는 것이 주어졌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오늘 두 가지의 부류가 나와요. 뭐냐면 예수님 믿는 사람, 또한 예수님의 성육신을 거부하는 영지주의자들이 나와요.
거기 안에서 아주 편차가 나눠지는 것이 뭐냐면 기도의 응답이 다르고 영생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다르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다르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는 과연 어디에 속해 있느냐예요. 오늘날 이 교회와 오늘날 우리 신앙의 삶 가운데서는 두 가지 부류로 나뉠 수가 있어요. 참된 믿음을 따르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의가 되어서 자기가 주인 되어서 거짓된 믿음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고 자기가 쌓는 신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마치 이 세상에 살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다른 믿음의 삶, 다른 신앙의 삶이 있어요. 물론 하나님은 어떻게 그의 삶을 이 땅 가운데서 견인해 가시고 어떻게든 이끌어 가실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우리가 나눠야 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안에 속해 있느냐 하나님 안에 속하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뭐냐면요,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요한일서의 저자의 목적은 딱 하나였어요. 너희가 믿는 그 믿음에는 반드시 영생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영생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의 확신 있습니까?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자기를 부인하고 계십니까? 자기의 약함과 자기의 죄의 허물들을 느끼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비참한 삶인지를 나를 부인하고 살아갑니까? 아니면 나는 교만해서 높아져서 내가 얼마나 높은 사람인지, 나는 내 약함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닌지, 때로는 내 십자가가 영광이기도 하지만 내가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이 힘듦과 아픔들을 이 세상 가운데에 누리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을 거부한 사람들은 절대로 예수님 앞에 함께 나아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성경에는 그 예수 안에 있는 자, 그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바로 영생이 주어진다라고 하면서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확신이라는 거예요. 확신. 그게 무엇이 확신이냐라는 건요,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구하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앞에 아주 중요한 문구가 있죠. 무엇이죠? 그의 뜻대로예요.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 안에 능력 있는 사람은 그의 뜻대로 구하는 사람이에요. 내 뜻이 아니라, 내 욕심이 아니라, 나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소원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삶은 반드시 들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가 얼마나 우리 삶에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그의 뜻 가운데, 그의 인생 가운데 정말로 안에 예수님 안에서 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구하는 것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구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 모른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요. 믿음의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격에 있지 않아요. 이것은 우리의 능력에 있지 않아요. 이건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타고나서, 아니면 내가 못나서, 내가 누리지 못해서에 대한 것으로 하나님의 기도가 거부되고 하나님의 기도가 이루어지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 속할 때에, 예수의 이름을 믿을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에 오늘 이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처지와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어리석음 가운데서도 내 하나님 능력으로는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지만 예수 안에 구하면, 예수 이름 안에 구하면 반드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제가 최근에 그 삶을 느꼈어요. 네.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일하실까? 라는 궁금함과 의문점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더라고요. 참 그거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 정말 신실하시군요. 하나님 정말 신실하시군요. 사람의 자격과 사람의 이 가치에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는 그 자체를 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삶이 얼마나 귀중한 삶인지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라는 것이 나오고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사망에 이르는 죄라는 게 있습니다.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와 사망에 이르는 죄, 우리가 죄라고 하는 것은 사망에 다 이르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반드시 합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서의 이 이유에 대한 차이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느냐예요. 영생을 누리는 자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지만 영생이 없는 이들은 사망에 이르는 죄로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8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를 범할지라도 영생에 속한 사람, 예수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바로 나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돌이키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성육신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반드시 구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하지 않아도 돼. 이것은 구할 것도 필요도 없는 것이야. 왜? 곧 그 죄는 사망에 이르는 죄이기 때문에 그렇죠. 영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 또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질문을 할 수 있죠. 나는 영생을 얻은 자인가? 나는 죄사함의 능력을 가진 자인가? 예수 이름 안엔 정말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지만 그 예수 이름 안에는 무엇이냐면 죄사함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죠? 회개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에 육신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실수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사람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0절인데요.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는 거예요? 지각을 주사 깨닫게 하신다는 것이죠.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저 위에서는요, 상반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쫙 뺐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마지막 클라이막스에 이 분이 누구냐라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곧 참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곧 참 하나님이 무엇이다라는 거예요? 영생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영생을 얻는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영생을 얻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지켜야 될 것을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상을 멀리하라는 거예요. 우상을 멀리하라는 거야. 우상, 마치 베트남 마켓에 가면 이 가게들마다 있는 불상들을 멀리하라 이 말이 아니라요, 이 세상에 통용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 이 가치를 느끼게끔 하는 세상의 많은 유혹들 가운데 세워지는 우리 안에 하나님 외의 것들, 하나님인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필요들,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우상이라면 오늘 그 마음을 멀리하고 무엇을요? 영생을 주신 하나님, 영생 가운데 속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진짜 성도의 삶이다 라고 오늘 요한일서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시고 온전히 우리 가운데 주신 그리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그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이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히 나아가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반드시 진짜 예수님의 사람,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내가 원해서 그리고 내 뜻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저한테 이 얘기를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예수를 믿으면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삶으로 살아가야 될 책임이 주어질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부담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새신자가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지만 제가 거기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책임이라는 것은 당신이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야. 그 마음 그대로 예수의 마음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은 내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 여러분들 반드시 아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영생을 주신 그 예수의 이름의 능력 안에 기도하시고 살아가시고 누리시는 아멘 하실 때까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안에 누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참 하나님, 하나님 영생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나의 것으로 생각하고 살아온 내 잘못된 신앙관과 마음과 그리고 기도가 있었더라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내 마음이 하나님 어디에 서 있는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말씀의 사람으로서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 바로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